오늘 마트를 찾으러 갔다가 아, 거기랑 사이즈가 비슷했어요.
Khi qua à, khi khi qua bển chị cũng đã nói với ảnh là
이렇게 좋은 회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회사를 갈까? 애들이 마음껏 뛰놀면서 베트남에서 한국에서 여러분, 벤탄시장에 왔습니다. 오래오래 둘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는 게 남편의 꿈입니다.
Ừ.
너무 길다. 이렇게 하래, 이렇게. 그러냐, 엄마 울어요. 어? 버터에서 하노이로 갑니다. 하노이에서 인천으로 갈 예정입니다. 십 개월 만에 드디어 아내와 한국에 갑니다. 한국 가요. 자, 호텔에 들어갑니다. 왜? It's working? No working? What happened? Be 핸드폰 no here? Store? Store. 여기 여기 이건 비엣젯 비에텔 store? 지금 아내가 지금 핸드폰이 지금 자기가 원하는 데가 연결이 안 돼서 지금 뿔따구가 났습니다. 뿔따구 지금 아내가 화가 나서 지금 소비자 센터에 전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베트남도 똑같을 거예요. Answer.
Ghi âm nhằm nâng cao chất lượng dịch vụ và bảo vệ dữ liệu cá nhân. Xin mời chọn phím một để được chuyên viên tư vấn trực tiếp. Phím hai. Quý khách vui lòng giữ máy.
Anh ơi, anh kiểm tra cái sim giùm em, sao anh đăng ký mạng mà từ sáng tới giờ anh truy cập không được vậy?
여보 뭐래? It's okay?
Ok.
Okay?
Yeah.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Tell me. 빨리 얘기해봐. Tell me. 얘기하세요. 이야기. 왜?
Việc con nè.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왜 안 됐어요? 무슨 문제? 무슨 문제였어요? 얘기해 보세요.
Ừ.
심이 잠겨 있었어? 따란 심이 잠겼는데 다시 열었어. 어이구, 잘했어 잘못했어? 잘했어 잘못했어? 잘못한 거예요 잘한 거예요? 빨리 얘기해. 잘했어 잘못했어? 잘했어 잘못했어?
몰라요.
Good no.
Good. No.
<laughs> 오케이. 점심? 여보? 점심?
좀 어디?
안 해, 배고파?
난 좀 배고파.
No.
No. <laughs> Bánh mì, bánh mì yeah, yeah.
남편 배고? 반미? 봐봐, 봐봐.
Yeah, yeah.
오케이, 봐봐. 저희는 유튜브 채널 만들어가지고 정말 국제결혼이 왜 좋은지, 그리고 이 특별히 왜 대한민국에 좋은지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게 처갓집을 홍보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계속해서 투부부나 다른 업체들도 보이지 않게 계속 보잖아요.
반미.
아니 무슨 이런 회사도 아직도 이렇게 많은 신랑들이 신부들이 결혼해? 이렇게 좋은 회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회사를 갈까? 생각해보니까 좀 이렇게 결혼하고 나서 행복하게 사는 이런 모습들을 좀 좋게 이렇게 보여주는 팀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야 우리가 정말 아들 딸 잘 낳고 행복하게 몇십 년 잘 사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자라는 마음으로 아내도 동의를 해가지고 아내가 한국에 오는 입국 그날부터 이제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이제 국제 결혼의 좋은 점을 조금, 뭐 안 좋은 점도 있겠죠. 뭐 저희가 뭐 날마다 행복할 수 있나요? 싸우면 싸우는 대로, 행복하면 행복한 모습 그대로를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로 보여주는 그러한 채널을 한번 운영해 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텔이 일찍 와도 두 시까지 기다려야 되는 아픈 현실입니다. 남편은 지금 열두 시 빨리, 아내 열 시 빨리빨리, 열 시 빨리빨리, 오케이 오케이 열한 시 열한 시. 오케이, 너 베트남 여보? 남편? 여보, 너 베트남 남편? 응? 너 베트남.
자요.
오늘 마트를 찾으러 갔다가 나는 큰 마트인 줄 알았는데 세븐일레븐하고 사이즈가 비슷했어요.
그래서 다시 우리 호텔에서 가까운 마트를 가기 위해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롯데마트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다 그냥 고만고만하네요. 저는 국제 결혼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잘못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이트들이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있는 모습 그대로를 저의 걸어온 길을 보여주면서 이게 좋은 점이고, 어, 내가 해보니까 이런 좀 안 좋은 점도 있는데 이 안 좋은 거는 나는 이렇게 극복하면서 이거를 오히려 나는 좋게 했다라는 그러한 좋은 좀 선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모든 드라마가 그런 것 같아요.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습니다, 끝! 이게 아니라 저희는 결혼하고 난 이후에도 어떻게 하면 이 국제결혼이 어떤 점이 좋은지 어떤 점이 나온, 나쁜 건지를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국제결혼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좀 좋은 가이드와 같은 그런 부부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냥 많은 정보를 공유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결혼해서 저는 원래 일 년 후에 애를 가지려고 그랬는데 요번에 수술하고 나서 안 되겠더라고요. 당장 애를 갖자. 그래서 애를 또 몇 명 갖느냐. 지금 아내랑 합의를 본 게 네 명을 낳자. 그리고 또 하나 못 박은 게 아들은 안 된다. 딸만 네 명 낳자. 이유는 우리 큰형님이 아들 다섯, 둘째 형님이 아들 셋, 막내가 아들 셋. 저희 집이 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딸을 낳자. 그래서 우리는 딸을 네 명 낳을 거를 뭐 하늘이 주셔야겠지만 계획하고 있고, 이제 애들이 한두 명 낳을 때쯤 지금 장모님이 아내에게 증여해준 땅이 있거든요. 저기다가 아내가 좋아하는 이 층 집을 짓자. 그리고 그렇게 자주 우리는 베트남 왕래하면서 아이들하고 처갓집하고 있다가 아이들이 이제 학교 갈 때쯤이면 이제 미국으로 가자. 그래서 미국에 살면서 이렇게 또 베트남에 자주 왕래하자. 그게 저희 계획입니다.
Ừm,
Chị có định hướng là mình làm những gì chưa?
khi uh, qua
Sau này sau này mình sẽ làm gì?
à, khi khi qua bển chị cũng đã nói với ảnh là chị cũng muốn có con sớm, với lại ảnh ảnh cũng muốn muốn có con sớm, cho nên là sẽ đi bển. Chị cũng muốn là có một đứa con chăm sóc cho gia đình nhỏ, chỉ vậy thôi chứ cũng không mơ ước gì hết. <laughs>
음, 신부가 지금 신부 나이 좀 있어서 애기 빨리 낳고 싶어요.
네, 애기 바로 애기 낳을 거예요.
몇 명, 몇 명 낳고 싶어요?
Bao nhiêu đứa con chị? Thôi chị xuống sinh mấy em?
Bưng lên.
네 명. 네 명. 딸 네 명, 딸 네 명.
Tê, tê.
우리는 딸 네 명 합의 봤어. 아들은 안 된다. 딸만 네 명 낳자.
À, điều chị mong muốn đó là từ từ bây giờ trở đi là ảnh luôn vui vẻ như vậy, luôn có thật nhiều sức khỏe như vậy, đó với chị là rất là hạnh phúc rồi. Không,
Chị mong anh luôn luôn vui vẻ và luôn luôn có sức khỏe.
đúng rồi, luôn như bây giờ, đó là điều chị mong muốn nhất.
오케이. 건강.
네.
Yes. 음, 나도 마찬가지로 아내랑 우리랑 건강하게 오래오래. 그리고 아내한테 꼭 부탁하는 거는 제발 우리 가문을 위해서 부디 딸을 낳아주세요. 정말 아내가 딸 낳으면 우리 집안은 막 경사가 날 거예요. 그래서 오래오래 딸 낳고 우리가 이제 얘기한 게 있는데 정말 우리 그 우리 장모님 댁을 옆집 옆에까지 사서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공터 만들어 가지고 우리 애들이 그 자동차 있잖아요. 자동차 타고 막 여기서 막 뛰어다니는 모습을 우리가 즐겁게 장인 장모님하고 온 식구들이 함께 보는 것.
No.
그게 오래오래 우리가 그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베트남이 됐든 한국이 됐든 미국이 됐든 그렇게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둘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는 게 남편의 꿈입니다. 바램.
À. Ừm.
너무 길다.
너무 길다.
너무 길어요.
애들이 마음껏 뛰놀면서 베트남에서 한국에서 뛰어놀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
오빠가 한마디 한마디 할게요.
아, 오케이.
이제 그 신랑하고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결혼해서 같이 살면서 딸만 낳아주면 부모님도 그렇고 우리 가족이 영광이에요.
어허.
영광 무슨 말이에요?
영광.
어, 복을 받다.
조, 좋아한다고요.
좋아한다.
좋아한다.
가족들이 다 바라는 거예요.
좋아. À.
행복.
Ừ.
어.
Ừ, ừ. Vậy cái điều đầu tiên anh muốn gửi lời đến chị là cảm ơn chị đã kết hôn với anh.
À.
À, và cái điều thứ hai là nó là nhà gia đình kiểu họ hàng anh là không có đẻ con gái, chưa đẻ ai đẻ con gái, cho nếu mà chị đẻ được con gái được là là sư dấp đó, ai cũng mong muốn cái điều đó hết.
Yeah. Yeah. À.
À.
Ừm.
그리고 여기 처갓집 여기에다가도 집 짓고 아이들이
Ừ.
막 뛰어노는 것.
건강하게 행복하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싶고, 장모님, 장인어른하고 다 같이 행복하게 잘 살고 싶어요.
Ừ.
안 아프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음.
Ừ, ừ, ừ. Với lại là anh mong muốn là kiểu như là ba mẹ chị mạnh khỏe, mong muốn là sau này là cất nhà ở gần ba mẹ, rồi á, xem các con lớn lên trưởng thành này kia kia nọ gì đó, lúc nào cũng ở bên cạnh ba mẹ hết trơn á.
À. Dạ. Nè rồi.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어, 여보 고생했어요. 고마워요.
한번 감사합니다.
Ừ, ok.
그 여보도 오빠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
Cái đó là
<laughs>
컷! 여기까지! 두 분이서 이제 행복하게 산다는 의미로 한번 안아주시고.
어, 저희는 안 뽀뽀를 해야죠. 키스. 키스 타임. 저희는 키스죠.
Dạ vâng.
아, 여기 대, 아, 여기, 아니, 아니, 매번 잘 때마다 뭐라 하냐면 옆에서, 어, 뭐 보고 싶어, 보고 싶어서 계속 뽀뽀를 해. 아니, 옆에서 내가, 아니, 봐.
여보.
옆에 있잖아. 옆에 있으니까 봐. 그래서 뽀뽀, 뽀뽀, 아, 뽀뽀해. 근데 옆에 누구만 있으면 이래요. 와, 진짜.
되게 부끄러워요.
근데 나는 옆에 누가 있든 없든 저는 제가 좋으면 하거든요. 음, 음.
전 아무
예? 예, 진짜.
Ok.
여러분, 벤탄 시장에 왔습니다.
Ok.
이렇게 벤탄 같이 벤탄 벤탄 yes 벤탄. 이거는 어
제가 한 십오만 동이면 하, 하려고 했는데 사십만 동까지
어허 이게 정찰제랍니다. 벤탄에서 fix price 안 좋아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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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자, 두 개.
이게
잠깐 갖고 있어봐.
À, hai người ngửng con hả?
아니, 아니, 잠깐, 저기.
Chắc vậy.
내가 할게. 내가
아니, 아니, 아니.
Ủa, lại kêu mình lại
자, 선물, 선물.
Cắm cắm cắm. Cắm à.
감사합니다. 예.
À.
혼자 견뎌야 했던 날들 이제는 말할 거예요. 사랑은 그렇게 소비되지 않아요. 우린 다르죠. 날짜가 아닌 진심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었죠. 가짜는 언젠가 드러나고 진짜는 빛을 내니까 이제 말할 수 있어요.
자, 오케이.
진짜 사랑은 바로 우리가 만들었죠.
알았어요. 비행기 타고 빨리 베트남 갈게요.
Nè.
오케이, 빨리 만나요.
우리는 다르니까요.
오케이, 충성!
베트남 처갓집.
충성! <laughs> 충성!
Nhớ về nha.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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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엄마.
Nhớ về nha, về nha. Ờ, đừng có ở bển luôn. Ờ, về về về.
응? 여보, 이렇게 하래, 이렇게. 이렇게. 네, 형님. 아, 잘 가세요. 어머니.
Ờ, hai vợ chồng cái anh.
네. 네, 어머니. 네.
Ủa cha đâu rồi?
오케이, 오케이. 아버님. 예. 예. 감사합니다, 까마.
Đề nghị quý khách tắt loa gọi máy thu, tắt sóng, tắt điện thoại di động hoặc chuyển sang chế độ sử dụng trên máy bay và chế độ im lặng ngay sau khi máy bay đóng cửa cho đến khi hạ cánh, di chuyển vào nhà ga.
컨터에서 하노이로 갑니다. 하노이에서 인천으로 갈 예정입니다. 십 개월 만에 드디어 아내와 한국에 갑니다.
Các thiết bị điện tử xách tay phải được cất dọn khi máy bay bắt đầu di
한국 가요. 카메라 돌아가요.
소감이 좀 어떠세요?
한국 온 소감 어때요? 한국 어때요? 한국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얘기하세요. 오케이. 한국 아주 좋아요. 많이 피곤하대요. <laughs> 아니 도착하면 그냥 집에 가서 자면 안 되냐고 그러길래 집에 침대도 없고 이불도 없어서 가도 못 자요.
네.
그냥 바닥에서 잘 수 있어요.